안녕하세요. 카카오뱅크 빅데이터 분석팀 토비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내용은 카카오뱅크의 MLOps입니다. MLOps를 진행하는 개발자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MLOps에 대한 간략한 소개, MLOps 아키텍처, 오픈소스 도입에 대한 고민, 이해관계자 협업에 대해 말씀드리고요. 카카오뱅크에서 실제 서비스하고 있는 시스템 구성 및 주요 component를 소개하고 서비스 경험에 대해 공유드리겠습니다. MLOps에 대해 간략히 알아보겠습니다. 위키피디아에서 정의하는 MLOps는 운영 환경에서 ML 모델을 안정적, 효율적으로 배포하고 유지 관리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일련의 관행이라고 하고요. 구글 클라우드에서 MLOps는 ML 시스템 개발과 운영을 통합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ML 엔지니어링 문화 및 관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보통 MLOps를 ML 플러스 Ops 또는 ML 플러스 DevOps라고 하는데요. MLOps는 머신러닝 모델을 서비스에 적용하기 위한 DevOps의 역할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DevOps와 MLOps를 간단히 비교해 보겠습니다. DevOps의 정의는 소프트웨어 개발과 운영의 합성어로 개발자 간의 소통, 협업을 강조하는 개발 문화를 말하고요. DevOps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자동화된 CI/CD가 필요합니다. CI는 개발자를 위한 자동화 프로세스인 지속적인 통합을 의미하고요. CD는 지속적인 서비스 제공 및 배포를 의미합니다. MLOps의 정의는 ML 엔지니어링 문화 및 방식으로 데이터 과학자와 엔지니어 간의 소통, 협업을 강조하고요. CI는 코드 구성 요소만 테스트하고 검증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 데이터 스키마, 모델에 대해 테스트하고 검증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CD는 단일 소프트웨어뿐만 아니라 모델 학습 및 예측 서비스를 자동으로 배포해야 하는 시스템을 말하고요. 여기서 DevOps의 CI, CD와 차이점은 데이터 과학자가 모델 실험실에서 모델을 배포하기 위해 자동화된 CI, CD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ML 시스템의 고유 속성인 지속적 학습입니다. 개발자의 역할이 없이도 모델을 자동으로 재학습시키고 서비스에 제공하게 됩니다. 다음은 MLOps 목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MLOps 목표는 실험실 환경에서 ML 모델을 실험 및 개발하고 지속적 학습이 가능한 ML 파이프라인으로 CI/CD를 하게 되고요. 지속적 학습을 통해 ML 모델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ML 모델을 배포하고 운영 환경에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마지막 단계에는 모델에 대한 성능을 모니터링하고요. 이런 과정으로 하나의 사이클이 동작하게 되고 동일한 사이클을 반복적으로 수행하게 됩니다. 따라서 MLOps의 목표는 MLOps의 사이클을 최소화하여 더 빠른 iteration을 목표로 합니다. 다음은 MLOps 아키텍처 구성 요소 및 특징입니다. 아키텍처의 구성 요소와 특징을 설명드리고 카카오뱅크만의 MLOps 아키텍처를 공유드리겠습니다. MLOps 아키텍처의 구성 요소 및 특징을 정확히 파악해야 우리만의 MLOps 아키텍처를 구성할 수 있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구글 클라우드, AWS, 애저의 아키텍처에 대해 간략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구글 클라우드 아키텍처를 살펴보면 feature store, CI/CD, ML 파이프라인, prediction 서비스, 모니터링, 트리거와 같은 주요 구성 요소를 확인할 수 있고요. MLOps의 수준을 0에서 2단계로 나누어 단계별 특징을 잘 설명해주는 아키텍처입니다. 다음은 AWS 아키텍처로 feature store, 모델 파이프라인, 모델 inference, 모니터링, 트리거와 같은 주요 구성 요소를 알 수 있고요. 구글 클라우드와 같이 개발 운영 환경을 분리하여 ML 파이프라인으로 도식화하지 않았지만 구글 아키텍처와 상당히 유사합니다. 다음은 애저의 아키텍처로 ML 파이프라인, CI/CD, 서빙 서비스, 트리거와 같은 구성 요소를 확인할 수 있고요. 앞서 살펴본 아키텍처와 같이 몇 가지의 주요 구성 요소가 표현되지 않았지만 그 기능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럼 세 가지 MLOps 아키텍처 구성 요소를 간단히 살펴보았고 큰 차이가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좀 더 상세히 단계를 나눈 구글 아키텍처에 대해 특징을 살펴보겠습니다. 구글 MLOps 수준 0은 데이터를 분석하고 ML 모델을 build 및 배포하는 과정이 완전히 수동으로 이루어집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오프라인 데이터로 feature store가 아닌 batch성 데이터가 존재하고요. 모델 실험실 단계는 양방향 프로세스로 수동 스크립트 기반으로 동작합니다. ML과 Ops의 단절로 데이터 과학자와 엔지니어의 역할이 분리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모델 서빙은 학습된 모델을 배포하여 서비스에 제공합니다. 이 외에도 소스 변경이 많지 않아 CI/CD를 고려하지 않았고요. 배포된 모델에 대한 성능 모니터링이 부족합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새로운 모델 배포가 간헐적으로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수준 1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수준 1의 목표는 ML 파이프라인을 자동화하여 모델을 지속적으로 학습시키는 것을 말하고요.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수준 0에서는 오프라인 데이터를 사용했다면 수준 1에서는 feature store가 만들어집니다. 실험실 환경에서 단계 간 전환은 자동으로 이루어지고요. 자동화된 CI, CD는 아니지만 ML 학습 코드가 파이프라인 단위로 배포가 이루어집니다. 지속적 학습이 가능한 ML 파이프라인이 운영 환경에 배포되고요. 운영 데이터로 학습하여 ML 모델을 생성하게 됩니다. 모델 registry에 등록된 ML 모델을 이용하여 서비스에 지속적으로 배포가 이루어지고요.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모델에 대한 성능 모니터링이 이루어지고 트리거를 통해 지속적 학습이 주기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수준 2에서는 데이터 과학자가 EDA부터 모형 개발, ML 파이프라인 build, 테스트, 배포까지 할 수 있습니다. 주요 특징을 살펴보면 자동화된 CI로 실험실 환경에서 개발한 ML 모델 코드가 통합되고 ML과 Ops의 통합으로 데이터 과학자와 엔지니어의 역할이 하나로 이루어지고요. 자동화된 CD로 파이프라인 단위로 배포가 이루어집니다. 다음은 카카오뱅크 MLOps 아키텍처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구글 MLOps 아키텍처의 구성 요소와 특징을 분석하였고 카카오뱅크만의 MLOps 아키텍처를 그려보았습니다. 특징을 살펴보면 데이터 소스는 EDW, data mart, feature store가 존재하고요. 모델 실험실 환경에서 ML 모델을 개발하면 자동화된 CI/CD를 통해 지속적 학습이 가능한 ML 파이프라인이 배포가 됩니다. 모델이 registry에 등록되면 자동화된 CD로 서비스에 적용하게 되고요. 모델의 성능을 모니터링하게 됩니다. 트리거를 통해 지속적 학습을 진행하고 주기적으로 모델을 생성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카카오뱅크 시스템에 알맞은 아키텍처를 그려보고 이를 구현하고자 노력하였습니다. 다음은 오픈소스 도입에 대해 고민했던 내용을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MLOps를 시작하면서 오픈소스 리서치를 진행하였고요. 저희는 Kubeflow, MLflow, Airflow에 대해 고민을 했었습니다. 기능적인 측면에서는 Kubeflow와 MLflow가 합리적인 선택이었고요. 하지만 오픈소스 도입에 대한 추가로 고민한 부분은 데이터 과학자, 엔지니어, 금융 규제였습니다. 데이터 과학자는 이미 CDSW, Jupyter, SAS와 같은 분석 환경에 익숙해져 있었고요. Kubeflow와 같은 오픈소스를 바로 도입하면 데이터 과학자에게 부담을 줄 수 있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엔지니어는 Airflow에 대한 운영 경험을 가지고 있었지만 새로운 오픈소스를 도입하면 신규 서버 발급부터 구축까지 환경을 구성하는 데 부담스러웠고요. 금융규제 측면으로는 새로운 오픈소스 도입 시 보안성 심의에 대한 시간적 부담과 개발, 테스트, 운영 환경에 대한 망간 분리에 대해서 고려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고민 끝에 Airflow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과학자에게 자유로운 분석 환경을 제공할 수 있고 엔지니어가 ML 파이프라인을 직접 개발하여 도메인 지식을 넓힐 수 있고요. 시간적 부담이 없이 바로 시작할 수 있는 환경과 Airflow 개발에 대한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도 MLOps 세계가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강력한 오픈소스를 도입하면 우리의 생각과 시야가 좁아질 것이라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Airflow를 선택했지만 Kubeflow와 같은 오픈소스도 데이터 과학자에게 모델 실험실 환경으로 제공해 보려고 합니다. 다음은 MLOps 이해 관계자 간의 협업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MLOps 문화를 잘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데이터 과학자, 데이터 엔지니어, 소프트웨어 엔지니어 간의 의사소통과 협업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데이터 과학자는 전통적인 통계 기반으로 SAS와 같은 솔루션을 이용하여 ML 모델을 개발하는 분석가와 알고리즘 기반으로 파이썬, 스파크를 사용하여 ML 모델을 개발하는 데이터 과학자가 있었고요. 두 성향의 데이터 과학자가 개발한 ML 모델을 서비스에 적용하기 위해서 일반화하는 과정은 생각보다 많은 커뮤니케이션이 필요했습니다. 데이터 엔지니어는 데이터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새로운 데이터를 개발하고 서비스에 제공해본 경험은 많았지만 지속적 학습이 가능한 ML 파이프라인을 개발하는 데 어려움을 경험했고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는 ML 서비스 개발 시 인풋 처리에 대한 어려움과 ML framework 이슈를 해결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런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내기 위해서는 많은 시행착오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저희는 업무에 대한 이해와 배려, 더 많은 커뮤니케이션, 협업을 하면서 더 좋은 MLOps 문화를 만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MLOps 문화가 잘 정착이 될 때 ML 모델을 서비스에 적용하기 위한 일련의 과정도 더 빠르게 iteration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카카오뱅크에서 실제 서비스하고 있는 시스템 구성 및 주요 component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구성한 MLOps 시스템 구성도입니다. 시스템을 구성하면서 가장 고민했던 것은 금융회사의 망간 규제로 경영망, 금융개발망, 금융운영망으로 분리가 되고요. 이는 실제 서비스에 반영하기까지 너무 복잡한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구성을 살펴보면 경영망의 실시간 서빙 코드와 금융개발망의 batch 서빙 코드를 모델 build 서버로 적용하고요. Docker 이미지로 build하여 Docker registry에 적용합니다. 금융운영망의 ML 서비스는 Docker registry에서 이미지를 받아 서비스를 올리게 되고요. End user가 요청 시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ML 파이프라인은 주기적으로 지속적 학습 및 batch inference를 실행하고요. 그 결과를 오프라인 feature store에 저장하고 온라인 feature store에 올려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모델 repo는 지속적 학습 및 모니터링 결과를 확인할 수 있고요. 그 결과에 따라 모델 build 서버를 통해 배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시스템을 구성함으로써 모델 build는 금융개발망에서, 모델 관리는 금융운용망으로 자연스럽게 연결하여 망간 규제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었고요. ML 모델 서빙을 위한 일련의 과정을 자동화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feature store 구성에 대한 내용입니다. 데이터 소스에서 코어뱅킹과 채널 서버의 실시간 데이터를 카프카로 수집하고요. 스트리밍 처리하여 온라인 feature store에 저장합니다. 온라인 feature store에 저장된 데이터는 모델 서빙에 제공하게 되고요. EDW data mart의 데이터는 batch로 처리하여 오프라인 feature store에 저장합니다. 오프라인 feature store에 저장된 데이터는 모델 학습으로 사용하고요. 온라인, 오프라인 feature store는 필요에 따라 자유롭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ML 파이프라인 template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ML 파이프라인을 template으로 개발하여 배포하고 있는데요. 운영 서비스에 쉽고 빠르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data extraction 단계에서는 feature와 타겟을 생성하고요. Validation 단계에서는 feature별 PSI를 생성하여 피처에 대한 정합성을 확인합니다. Preparation 단계에서는 feature를 embedding하고요. 지속적 학습일 땐 모델 트레이닝 단계에서 모델을 학습합니다. Evaluation 단계에서는 lift, accuracy와 같은 성능 지표로 평가를 하고요. Validation 단계에서는 over T와 같은 검증으로 모델의 유효성을 평가하고 모델 registry에 등록하게 됩니다. 지속적 학습이 아닐 땐 서비스 단계에서 예측값을 생성하고요. 모니터링 단계에서 PSI, lift와 같은 지표로 모니터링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ML 파이프라인을 일반화하였고 서비스에 빠르게 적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데이터 과학자와 접점을 제공하는 ML 모델 repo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데이터 과학자의 ML 모델을 등록하고 모델에 대한 성능을 모니터링하고요. Build 및 배포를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데이터 과학자가 등록한 모델 목록을 조회할 수 있고요.
목록에서는 타입, 모델명, 모델 버전과 같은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Operation에서는 모니터링, 상세 내용, 삭제 기능을 제공하고요. 신규 모델 등록이 필요하면 Add 버튼을 클릭하여 모델을 등록하게 됩니다. 다음은 ML 모델 등록 화면과 상세 화면입니다. 등록 화면은 모델명, 서비스 타겟과 같은 정보를 입력하고요. 모델 코드를 산출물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상세 화면은 API 정보를 제공하고요. 모델 정보에서는 모델명, 모델 버전과 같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고 모델 산출물을 다운로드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ML 모델을 build하고 배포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현재 개발 중인 기능으로 모델명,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요. Build, 배포 버튼을 클릭하면 실제 운영 서비스에 적용될 수 있도록 구현 중에 있습니다. 다음은 ML 모델의 성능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ML 모델의 성능 지표를 Druid로 입수시키고 pivot으로 시각화하여 모델의 성능을 모니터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모니터링은 ML 모델의 스코어를 0에서 9로 그룹화하고 일자별로 PSI를 나타낸 차트입니다. 이와 같이 데이터 과학자가 lift, accuracy와 같은 지표를 점검할 수 있도록 모니터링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구성 요소는 MLOps 라이브러리입니다. 라이브러리의 역할은 데이터 과학자와 엔지니어 간의 커뮤니케이션을 담당하고요. 데이터 과학자가 사용하는 코드를 운영 서비스에 바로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게 됩니다. 모델 서빙을 보다 쉽고 빠르게 해주고요. 주요 기능으로는 피처, 모델, 파이프라인과 같은 기능이 있습니다. 피처 기능으로는 feature를 정의하고 탐색할 수 있고 feature를 생성, 변경, 삭제할 수 있습니다. EDA 기능은 모델의 타겟값만 입력해주면 자동으로 feature를 탐색해주고요. 모델 기능으로는 모델을 정의하고 검색할 수 있고 모델 repo와 연동되어 모델을 생성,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파이프라인 기능으로는 데이터 과학자가 개발한 ML 코드를 파이프라인으로 자동 변환해주는 handler로 유효성 검사와 packing하는 기능을 제공하고요. Applier는 ML 파이프라인을 공용 repository에 반영해주는 기능을 담당합니다. 다음은 카카오뱅크에서 경험했던 ML 서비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지속적 학습을 구현하고 적용해 본 결과를 공유드리기 전에 지속적 학습이 왜 중요한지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으로 ATM 이용 건수에 대한 급격한 concept drift가 발생했습니다. 여기서 concept drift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데이터의 통계적인 특성이 변하는 것을 말하고요.
카카오뱅크 ATM 이용 건수 차트를 보시면 20년 1월까지 화살표 방향으로 이용 건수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었고요. 20년 2월에는 코로나의 영향으로 급격히 이용 건수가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예측은 실제 이용 건수와 큰 차이를 보이게 되는데요. 실제와 예측차가 이렇게 커지면 많은 혼란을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전에 이런 문제를 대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데요. 기존에는 데이터 과학자가 이런 현상을 빠르게 탐지하고 새롭게 학습시킨 모델을 배포하는 방식으로 대응하고 있지만, 이마저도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MLOps에서는 지속적 학습으로 이를 가능하게 합니다. 데이터 소스로부터 데이터를 수집하고요. 온라인 또는 오프라인 feature store에 feature를 준비합니다. 준비된 feature로 새로운 ML 모델을 학습시키고요. 한 번의 클릭으로 새로 학습된 모델을 배포하고 서비스에 적용합니다. 이런 방식으로 서비스에 적용하면 기존보다 빠르게 concept drift에 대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대출 니즈 스코어 모델로 지속적 학습을 적용해 보았습니다. 지속적 학습이 가능한 ML 파이프라인은 다음과 같이 구현하였고요. 그 결과로 기존 모델과 CT 모델의 성능을 비교해 보았습니다. CT 모델의 결과가 항상 좋은 것은 아니지만 CT 모델은 5.35로 기존 모델 4.53보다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CT 모델의 성능을 추가적으로 모니터링을 해보았는데요. CT 모델을 적용 후 5.35, 5.23, 5.20으로 성능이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저희는 이렇게 생성된 CT 모델을 model repo web UI에서 확인하고 Build Deploy 버튼을 클릭하여 실제 서비스에 제공하려고 합니다. 다음은 MLOps 라이브러리 주요 기능 중 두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데이터 파라미터입니다. 데이터 과학자가 피처 작업을 등록을 하기 위해 산출물을 제출하면 왼쪽과 같이 SQL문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주석에는 파라미터에 대한 정의를 작성해 주고요. SQL에서는 해당 파라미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달받은 SQL을 우측과 같이 파라미터를 수정하고 작업을 등록하게 되는데요. 이런 작업의 복잡도가 높아질수록 데이터 과학자와 추가적인 커뮤니케이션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무리 파라미터에 대한 정의를 잘 작성해 주어도 데이터가 오류가 발생할 수 있고요. 이런 커뮤니케이션 비용을 낮추기 위해서 MLOps 라이브러리는 다음과 같은 정의된 파라미터를 데이터 과학자에게 제공합니다. 데이터 과학자는 정의된 파라미터를 이용하여 피처 작업을 만들게 되고요. 엔지니어는 해당 산출물을 바로 서비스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MLOps 라이브러리 기능은 pandas to Impala table입니다. 좌측과 같이 데이터 과학자는 pandas 데이터 프레임으로 데이터를 가공하고요. 우측과 같이 Hue에서 조회하기 위해 Impala 테이블로 데이터를 적재하려고 합니다. 이는 SQL에 능숙한 데이터 과학자가 파이썬으로 가공한 데이터를 다른 데이터와 비교하는 데 사용하게 되는데요. Impala와 함께 사용하는 Parquet 포맷에 하나의 insert 문을 실행하면 Hadoop 디렉토리에는 하나의 Parquet 파일이 저장되게 됩니다. 이런 방식으로 데이터를 처리하는 것은 비효율적일 뿐만 아니라 시스템에 장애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라이브러리 기능으로 추가하게 되었습니다. 그 기능을 살펴보면 save pandas to table 이라는 method를 사용하고요. pandas data frame과 table name만 입력하면 자동으로 처리되게 됩니다. 데이터 과학자는 이외에 다른 것은 고민할 필요가 없고요. 쉽고 편리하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Docstring은 데이터 과학자가 기능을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도록 파라미터 정보뿐만 아니라 사용법까지 기술하여 제공하고요. 테이블 자동 생성 기능은 optional하게 주어 테이블이 자동으로 생성되는지 인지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런 기능을 데이터 과학자에게 제공하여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었고요. 시스템의 부하를 낮출 수 있었습니다. 이번에는 실시간 ML 모델을 서비스에 적용하면서 성능을 개선했던 경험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BentoML로 서비스를 준비하다가 성능에 대한 이슈로 PMML로 전환하여 서비스를 적용하게 되었는데요. BentoML은 모델 서빙을 위해 다양한 ML framework를 지원해주는 파이썬 기반의 오픈소스입니다. PMML은 XML 기반의 예측 모델을 기술하는 표준 언어이고요. 다양한 개발 언어에서 쉽게 모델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적용했던 추천 알고리즘 ML 모델 서비스에 대해 간단한 설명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고객은 신용대출을 받기 위해 상품 페이지에 접속을 하고요. 나의 한도 확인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한도를 확인하게 됩니다. 개인 소득과 신용점수에 따라 부결이 발생하게 되고요. 제휴사 연계대출 추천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제휴사가 제시하는 상품은 최대 15개이고 고객에게 유리한 상품을 상단에 위치할 수 있도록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추천 알고리즘 inference 과정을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Request는 최대 15개가 발생할 수 있고 10개의 feature를 함께 전달받습니다. 데이터 준비 과정에서는 feature를 추가 또는 가공하여 최종 34개의 feature를 준비하고요. 모델의 input으로 사용하여 스코어 값을 추출하게 됩니다. Response는 요청받은 개수와 동일하게 스코어 값을 응답하게 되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BentoML로 모델을 서비스를 개발하고 성능 테스트를 진행했던 내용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스트 환경 구성은 VM 서버로 CPU 16코어, 메모리 32기가, 서버 5대로 구성하였고요. BentoML의 worker 수는 코어 수와 동일하게 설정하고 테스트를 진행하였습니다. 1차 성능 테스트 결과 CPU는 70에서 80, RPS는 174, 지연 시간은 160에서 338ms로 측정되었습니다. 다음은 BentoML 2차 성능 테스트입니다. 테스트 환경은 1차와 동일하고 성능의 이슈가 되는 파이썬 코드를 개선하였고요. 2차 성능 테스트 결과 CPU는 70에서 80, RPS는 534, 지연 시간은 29에서 64ms로 RPS 기준 대비 대략 3배 정도의 성능이 향상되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원하는 성능에는 미치지 못하였고 다른 방식으로 모델을 서비스하기 위한 리서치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PMML이라는 XML 기반의 예측 모델을 기술하는 표준 언어를 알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scikit-learn to PMML이라는 API를 사용하였는데요. 파일을 열어보면 XML 형식의 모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 필드 부분을 보시면 데이터 타입, feature명, OP 타입, 범주형 또는 연속형을 확인할 수 있고요. 피처에 대한 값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PMML로 모델을 서비스하기 위해서는 먼저 데이터 과학자가 PMML로 모델을 생성해 주어야 하는데요. 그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로 모델 학습을 위한 파이프라인을 생성합니다. PMML에서 지원하는 LightGBM의 mapper와 LightGBM framework의 classifier를 생성하고요. 파이프라인을 선언합니다. 두 번째는 모델 학습 단계에서 PMML 파이프라인에 dataset과 파라미터 정보를 넣어 학습을 시키고요. 마지막으로 모델을 저장하면 PMML 모델 파일이 해당 위치에 생성되게 됩니다. 다음은 모델 서빙을 위한 애플리케이션 코드를 살펴보겠습니다. PMML 모델 로딩은 데이터 과학자가 생성한 PMML 파일을 가져와서 model evaluator로 생성해 놓습니다. PMML model evaluate는 input feature를 넣어 스코어를 생성하여 리턴하게 됩니다. 지금까지 PMML 모델을 생성하고 서비스에 적용하는 코드를 살펴보았는데요. 모델 서빙에 필요한 추가적인 작업이 많지 않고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은 PMML 모델을 적용하여 서비스를 구성하고요. 동일한 테스트 환경에서 VM 한 대로 3차 성능 테스트를 진행해 보았습니다. 테스트 결과 CPU는 50% 이하, RPS는 3000, 지연 시간은 2에서 190ms로 1차 성능 테스트보다 대략 85배의 성능이 향상되었고요. VM 서버 5대를 투입하면 15,000 RPS를 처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카카오뱅크 MLOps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MLOps를 준비하는 과정부터 실제 서비스에 적용해본 내용을 전달해 드렸는데요. 이 모든 과정은 데이터 과학자와 엔지니어 간의 많은 의사소통과 협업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제 발표를 잘 들어주신 여러분들도 좋은 MLOps 문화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